<clears throat> 2022년 10월 21일 금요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은 새벽에 실시간은 없었는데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정말 성령이 아니면 안 되겠다. 능력방언 아니면 안 되겠다. 이 생각으로 간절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출근하려고 문을 내 나오려는 순간 갑자기 기도굴이 열렸고 24시간 기도굴을 연다고 하셨습니다. 오전에는 출근 때문에 참석을 못했지만 점심시간에 1시간 참석했습니다. 점심시간에 기도굴에서의 기도는 선포되어지는, 막 뭔가 선포되어지는 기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약간 미세하게 그 손목에 떨림이 있었는데 제가 그 손목의 떨림을 보고 느끼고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제가 한 청년 때 처음 성령 받을 때 그때 몸에 떨림도 있었지만 지금처럼 똑같진 않지만 손목이 약간 돌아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. 물론 그때 다 받은 나의 방언은 성령 방언이었고 또 그 중에 동행기도까지 정확하게 성령의 임재 가운데 했었던 것이 목사님과의 소통 가운데 컨펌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회개하고 싶은 그 내용은 처음에 성령 받을 당시 제가 청년이었고 청년 리더로 청년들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성령을 받고 자매 2명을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해줬습니다. 사실 순수한 마음으로 그 나에게 받은 그 성령을 그들에게도 전이해주고 싶어서 그 아이들의 팔을 뒤에서 살짝 이렇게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당시 그 아이들이 동일하게 방언을 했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나에게 나타났던 증상, 이렇게 손목이 약간 돌아가는 그 증상이 그 자매, 내가 기도해줬던 그 두 자매에게도 동일하게 드러났습니다. 물론 그 아이들도 일정 시간이 지나고 없어졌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이 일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, 그 당시 사실 누군가가 은사적으로 그런 걸 지도해 줄 사람도 없었습니다. 분별해 줄 사람도 없었고. 그런데 그냥 단지 나는 그 순수한 마음에 그냥 그렇게 기도를 해준 것인데 지금 돌아보니 참 위험한 일이었습니다. 주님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 지금 그 아이들이 어떻게 영적으로 성장을 했는지는 저도 지금 연락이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주님, 그 아이들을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아울러 이제는 은사도 다른 영혼을 살리는 데까지 쓰임받을 수 있도록 훈련되어지고 은사가 성숙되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